시작하겠습니다. 얘들아, 싸우지 마. 왜 자꾸 싸우는 거야? 서로 양보하고 이해한다면 싸울 일이 없을 거야. 우리 약속하자. 절대로 먼저 화내고 소리 지르지 않기로. 알았지? 약속.
안녕하세요. 10살 유덕영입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얘들아, 싸우지 마. 왜 자꾸 싸우는 거야? 서로 양보하고 이해한다면 싸울 일이 없을 거야. 우리 약속하자. 절대로 먼저 화내지 않고 소리 지르지 않기로. 알겠지? 약속.
10살 윤채영입니다. 얘들아, 싸우지 마. 왜 자꾸 싸우는 거야? 서로 양보하고 이해한다면 싸울 일이 없을 거야. 우리 약속하자. 절대로 먼저 화내고 소리 지르지 않기로. 알겠지? 알겠지? 약속.
안녕하세요. 8살 조은강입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얘들아, 싸우지 마. 왜 자꾸 싸우는 거야? 서로 양보하고 이해한다면 싸울 일이 없을 거잖아. 우리 약속하자. 절대로 먼저 화내고 소리 지르지 않기로. 알겠지? 약속.
안녕하세요. 저는 10살 정대호입니다. 애들아, 시작하겠습니다. 애들아, 싸우지 마. 왜 자꾸 싸우는 거야? 서로 양보하고 이해한다면 싸울 일이 없을 거야. 우리 약속하자. 절대로 먼저 화내고 소리 지르지 않기로. 알겠지? 약속.
안녕하세요. 저는 10살 정재원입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얘들아, 싸우지 마. 왜 자꾸 싸우는 거야? 서로 양보하고 이해한다면 싸울 일이 없을 거야. 우리 약속하자. 절대로 먼저 화내고 소리 지르지 않기로. 알겠지? 약속.
9살 현진주입니다. 얘들아, 싸우지 마. 왜 자꾸 싸우는 거야? 서로 양보하고 이해한다면 싸울 일이 없을 거야. 우리 약속하자. 절대로 먼저 화내고 소리 지르지 않기로. 알았지? 알겠지? 약속.
안녕하세요. 11살 조정빈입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얘들아, 싸우지 마. 왜 자꾸 싸우는 거야? 서로 양보하고 이해한다면 싸울 일이 없을 거야. 우리 약속하자. 절대로 먼저 화내고 소리 지르지 않기로. 알겠지? 약속.
안녕하세요. 저는 7살 이예송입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애들아, 싸우지 마. 왜 자꾸 싸우는 거야? 서로 양보하고 이해한다면 싸울 일이 없을 거야. 우리 약속하자. 절대로 먼저 화내고 소리 지르지 않기로. 알겠지? 약속.